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배 준비하는 송 같이 부르는 거 있죠? 우리 같이 불러볼게요.
우리 애들 다 왔나?
하나, 둘, 셋, 넷 모두 모여라. 하나님을 닮은 우리 주 이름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자. 마음을 다해 슬픈 마음 기쁜 마음 주께 드리며 하나님께 올라가는 향기가 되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리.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리. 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송 부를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새 친구 손 들어볼까요? 나는 오늘 처음 왔다. 몇 명이에요? 너무너무 환영해요, 우리 친구들. 뒤에 먹을 것도 많고 물건도 되게 많죠. 사고 싶은 거. 우리 오늘은 앉아서 찬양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제 성탄절 날 어떤 거를 할지 지금 이게 확정은 아닌데 이걸로 선생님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주고 찬양 하나 부르고 끝낼게요, 오늘은.
너무 어려워.
할 수 있어요.
아니 내가 맞아, 옷이 너무 이상해. 그리고 빨간색으로 하면 되나?
너무 어려우면은 조금 바꿀 거예요, 선생님.
아니 어렵진 않거든. 근데 옷이 너무 촌스러워.
못할까요? 이게 7, 8, 9세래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수연이 할 수 있겠어요?
네.
아니 이게 반복이어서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하나씩. 다 반복이고 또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려우면 선생님 좀 많이 바꿀게요. 그러면. 나는 할 수 있다, 손! <laughs> 몇 명 없어요? 어려우면 바꿀 거니까 겁 안 먹어도 돼요.
이 동작이 메인 동작이어서 이것만 익히면은 선생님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앞에 막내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막내들 7세.
내가 아닌데? 어디 나 이거 같은데? 어? 나 이거 같은데? 나?
어디서 봤었어요?
어릴 때 해봤는데?
어릴 때 해봤어요? <laughs> 네, 이렇게요. 우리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할 수 있겠죠? 우리 다음 주부터 선생님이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알겠죠? 우리 주님 아니지 찬양 주님 예배합니다. 주님 계신 교회 찬양하면서 우리 예배 준비해 볼게요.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우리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예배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하면서 예배 준비해 볼게요. 우리 두 손 모아 볼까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영광 돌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블레싱 축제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 정말 먹고 물건 사고 그렇게 즐기는 것도 좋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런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 나와주셔서 예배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 잘 들리나요? 잘 들리나요? 아, 이렇게 앞에 <laughs> 옹기종기 모여있으니까 너무 보기가 좋네요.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여러분, 이미 찾은 사람들 안 돼. 이미 찾고 있는 사람들 안 돼. 그리고 오늘은 달란트를 뿌리지 않을 예정이에요. 달란트가 지금 몇 장 없어요. 받은 게. <laughs> 원래는 찾은 사람 다 줬었는데 오늘은 달란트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정말 집중하고 잘 듣는 친구한테만 줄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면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 오늘은 한 절밖에 안 되니까 큰 목소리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집중해 주셔야 돼요. <laughs> 아직 못 찾은 친구들 있나요? 요한복음 3장 16절 아직 못 찾은 친구들 있나요? 네, 잠깐 기다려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달란트는 못 두지만 빨리 찾은 친구에게 선물 하나 줄 수 있어. 갖고 싶은 사람 먼저 나오는 사람 줄게요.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아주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아예 받고 싶은 사람 먼저 나오면 돼요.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아무도 안 나와요? 자, 이거를 머리에 꽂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laughs> 자, 라온이 쓸까? 자, <gasps> 여러분 3명이나 나왔어요 지금. 여러분, 근데 선생님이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가위가위보 해볼까요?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다시 안 내면 가위가위보 같이 해볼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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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이거 짠 거 아니죠? 아, 자, 다시. 자, 2명 남았어요 이제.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축하해요 친구. 뭐냐. 아쉽지만 오리를 받지 못했어요. 너무 아쉬워요. <laughs> 이 정도면 다들 찾았죠? 다들 말씀 찾았죠? 말씀이 없어요? 옆에 친구랑 함께 같이 영준 같이 보여주면서 네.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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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혹시 오늘 제목이 뭔지 기억하고 있는 친구 있나요? 자, 뭐였어? 정답 나와주세요. 구원을 향하라 아니에요. 구원을 향하여였습니다. 자, 5달란트. 자, 여러분 집중해, 이렇게 집중하는 사람만 받을 수 있어요. 오늘은 제 달란트가 몇 장 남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이거 뭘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하트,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진짜 짱이야 완전. 근데 여러분 이 사랑이 혹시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게 있나요? 정말 좋아하는 게 있나요? 그런 대답 아주 좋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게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걸 좋아하나요? 누구는 이제 뭐 유튜브 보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먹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좋아할 수도 있고. 맞아요. 좋아요. 가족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여러분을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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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미 정답이 나왔었어요. 누구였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여러분을 위해서 이 하늘을 만들어주시고 땅을 만드시고 온 우주를 만드시고 우리를 맛있는 것도 먹게 해주시고 또 따뜻한 옷도 입게 해주고 또 친구들과 재밌게 놀 수 있게도 해주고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어요. 침대 좋아요? 맞아요. 아, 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이렇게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드시고 함께 해주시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나요. 여기 집중해 주셔야 돼요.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하나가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태초의 모습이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모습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죄라는 친구가 들어오게 돼요. 이 죄라는 친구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화면 한번 봐봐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어떻게 됐어요? 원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과 갈라지게 됐어요. 우리는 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게 됐어요. 우리는 이 죄 때문에 이제 나쁜 마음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데. 막 친구들과도 막 싸우고 친구한테 나쁜 말하고 또 부모님한테 거짓말하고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실 만한 행동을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죄가 들어와서 결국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됐어요. 여러분 정말 슬프지 않나요? 우리 하나님과 함께해서 이렇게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었는데 우리가 죄의 문제 때문에 결국 죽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 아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 했죠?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한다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그냥 죽는 걸 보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같이 아파하시고 같이 슬퍼하셔서 우리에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맞아요. 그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뿐이 없는 아들을 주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정말 자신이 소중하게 갖고 있는 거를 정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위해 줄 수 있어요? 없죠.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물건이 막 망가지고 더러워지고 이거 실수예요. <laughs> 막 망가지고 더러워지고 막 이제 막 엄청 망가지고 막 부서져 있으면은 여러분 그 물건을 계속 갖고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걸 찾고 싶을까요? 새로운 걸 찾고 싶겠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걸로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 자체를 사랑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지 알아요, 여러분? 아니, 어떻게 구원하셨죠, 우리를? 맞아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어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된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이 십자가로 다리를 놓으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죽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뭐가 있죠 또? 이거 맞히는 사람은 선물? 맞아요. 먼저 맞춘 사람 나와요, 형준이. 맞아요. 제일 먼저 맞췄어요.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음으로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죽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부활 무슨 뜻인지 아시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그걸 통해서 우리는 죄의 대가도 모두 예수님이 사해 주셨는데 이제 그 죄를 우리도 이긴 거예요. 예수님이 그 죄를 이겨서 부활하신 걸로 우리도 이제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놀랍게도 이제 마지막이에요. 오늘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달라 해줘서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끝까지 집중해줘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됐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걸 알게 되었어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실천해야 돼요.
맞아요. 어떻게 살아간다고? 착하게?
착하게 살고 예수님을 믿고.
착하게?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야 돼요. 이게 나아가는 거 보이죠? 이게 어디로 가는 것 같아요? 화살표가. <laughs> 맞아요.
오른쪽이요.
창표시로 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예수님께로 향해야 하는 거예요. 이걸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향해 나아가야지 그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너무 오늘 달란트 시장에서 너무 즐겁죠? 너무 기쁘죠? 막 두근두근거리고 막 심장이 두근두근대고 막 엄청 기대되지 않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영주의 달란트 반납해요 오늘. <laughs> 안 돼요? 여러분 막 기대되죠? 근데 여러분, 이게 정말 기쁜 일인데 이 구원의 소식이 오늘 이 말씀이 이 달란트 시장보다 100배는 더 기쁘고 행복한 일이에요. 이 달란트 시장은 여러분 오늘 하루만 하면은 다음에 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오늘 달란트 똑같이 될까요? 이 기쁨이 똑같이 유지가 될까요? 맞아요. 이거는 한시적이고 이게 일시적으로 우리가 기쁨을 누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구원은 우리가 영원토록, 우리가 살아서도 영원토록 누릴 수 있고 죽어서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누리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같이 나아가는 우리 AK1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 네 가지 다 요약할 수 있다. 나는 뭔지 기억난다. 네. 뭐야? 손을 들었는데 대답을 못하고 있어. 자기는 다 대답할 수 있다. 간단하게라도 대답할 수 있다. 영준이 뭐야 이거? 네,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 그 사랑이죠. 이거 뭐예요?
갈라지.
아, 너무 아쉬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이어붙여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맞아요, 사랑이에요.
하나님을 갈라지지 않도록 죄를 짓지 말아야 돼요.
맞는데 중간이 살짝 생략됐어요. 중요한 부분이 생략됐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 <laughs> 여러분, 이 말씀의 중심을 여러분이 아무도 못 들었어요. 이 말씀의 중심이 나와야 돼요. 중심이.
여기 이걸 읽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뭔지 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이 맞는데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이라 안 불러요. 영준이 마지막 기회. 뭐야 이거? 마지막. 영준이 더 이상 기회 줄 게 없어. 뭐야 이거? 여러분, 모형을 맞히는 게 아니에요. 모형 이름을 맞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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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때문에 갈라졌어요. 그리고 맞아. 예수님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마지막으로 맞아요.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영준이 정답! 인데 달란트 받았으니까 영준이가 친구 한 명을 선택해봐요. 그 친구에게 줄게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준이 한번 골라봐요. <laughs> 빠르게 골라줘야 돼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선생님 가진 게. 오케이, 앞으로 나와요. <laughs> 축하해요. <laughs> 이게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거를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누는 것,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알겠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우리 기도를 할 건데요. 평소에는 전도사님이 그냥 기도했었죠? <laughs> 평소에는 저희가 대표로 기도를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 다 같이 기도를 할 거예요. 다 같이 할 거예요. 다 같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알겠어요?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이 맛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 다음에 없어요. 진짜 마지막. 이게 마지막 페이지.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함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7세 친구들도 준비 시작. 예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 죄의 대가를 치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그 사실을 믿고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려 합니다. 저의 삶에 들어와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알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이렇게 늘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네, 오늘 화이팅!
우리 헌금위원 친구들 나와서 헌금하겠습니다.
내가 할 차례 아니야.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자, 우리 헌금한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주세요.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사랑하는 누가 헌금 찬양 크게 부르나 선생님 볼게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기도 선생님 기도 먼저 할게요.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음을 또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 우리가 나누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 남은 2부 행사 때 우리 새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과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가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서 우리 한 번에 나가면은 그러니까 한 이쪽부터 쭉 나가서 뒤로 갈게요. 선생님 따라가 주세요. 한 줄로 쭉쭉 이쪽부터 쭉.